다음 제가 이거를 이제 단톡방에 제공을 해드릴 건데 전국 아파트 매물 및 투자 수익률을 구하는 엑셀 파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국에 있는 네이버 아파트 매물을 전부 다 실어 가지고요 있고, 그다음 여기서 이제 부산을 볼 거기 때문에 오늘 부산을 찍습니다. 그럼 부산에 있는 전체 아파트 매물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구별로 보면 해운대구를 찍어요. 해운대구. 자, 그러면 해운대구의 모든 아파트 매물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를 볼 건데요. 우선은 첫 번째는 뭘 볼 거냐면 전저점 대비 상승률이 낮은 거 볼 겁니다. 이제 전고점 대비 하락률이 높은 것도 좋고, 혹은 전저점 대비 상승률이 낮은 거를 볼 건데, 이걸 왜 보냐면 이제 지표에 안 잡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전저점 대비 상승률이 낮은 거를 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오름차순으로 해야 돼요. 오름차순으로 하면 이제 바닥 대비 덜 오른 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바닥 대비 많이 못 오른 게 반여동의 현대 1차 이렇게 좀 표시가 되는데, 이거 100%는 왜 그러냐면 매매가가 빠져서 그래요. 매매가가 저희가 이제 자동으로 이거를 하다 보니까 매매가가 빠져 있는 것들은 지금 안 잡혀 있고, 그래서 여기부터 봐야 됩니다. 여기부터 봐야 되는데 해운대 그린맨션 요거는 재건축 호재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요것도 빨간색으로 표시해 드려야 되겠다. 예, 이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해운대 그린맨션 보고, 자, 리치고에 들어와요. 그리고 해운대 그린맨션이라고 찍어요. 해운대 그린맨션. 자, 하면 나오죠. 자, 이걸 찍으면, 자, 이거를 요걸 찍어서 그렇구나. 여기 청약 예정 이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재건축에 들어갑니다. 재건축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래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단계가 궁금하시다 찍어보면 여기 어떤 단계고 시공사는 어떻고 뭐 세대수 이런 거 다 표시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게 바로바로 반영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현재 단계가 어떻는지를 보려면 인터넷 검색을 한번 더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 저점 대비 상승 많이 못한 것, 그러니까 바닥에서 더 빠진 것 순으로 보면 현대 그린맨션이 좀 괜찮게 나오고, 다음 제가 좀 찾았던 것 중에서는 트럼프 월드 센터 1도 이제 보면 16억대까지 갔었는데 지금 14억 이렇게 매물이 있잖아요. 근데 전저점 대비는 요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투월세는 14억대 살 수 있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투자를 한다면 제일 좋은 게 저는 이제 삼호가든 요 46평하고 30평대까지도 거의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마이너스 2% 해서 거의 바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삼호가든 또 지금은 피가 거의 없는 상태다 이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운대 자이가 36평이 뜬단 말이죠. 이거는 뭐냐면 여기 요 동입니다. 이제 나홀로 떨어져 있는 옛날 임대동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운대 자이가 여기 요 동네 2동 2단지가 아마 36평일 거예요. 그래서 요거 싸 보이지만 사실 이제 임대동이다 보니까 좀 싼 거라서 저평가라고 부르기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격이 이제 7억 되면 또 누군가는 또 이걸 볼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현장 가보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제 센텀 3환도 가격이 거의 못 올랐습니다. 센텀 3환은 여기 3호가든 재건축 바로 밑에 있는 이 아파트입니다. 네. 자, 요렇게 좀 덜 오른 거, 예. 그 다음에 덜 오른 거 이래 받고, 다음으로는 이제 갭 투자 시 좋은 거. 그래서 수익률 해서 이번에는 오름차순이 아니라 내림차순입니다. 자, 내림차순으로 해서 갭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좋은 거 찾아줘 이건데, 여기서 이게 안 뜨는 거 있죠. 요거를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자, 결과값 없는 거 쭉 제일 밑에 있습니다. 이거 체크돼 있는 거를 풀어주면 돼요. 이거를 풀어주고 확인. 그러면 이제 수익률 제일 좋은 것 순으로 뜬단 말이죠. 예. 자, 그래서 오류 있는 거 빼고 이래 보면 여기부터 보면 되죠. 근데 여기서 너무 세대수 작은 이런 아파트들은 아직까지는 조금 힘들고, 매가가 너무 싼 것들도 좀 힘들다 봐야 되고, 조금 괜찮다 싶은 거가 제가 이제 미리 좀 빨간색을 해놨는데, 그린맨션도 사실은 매가가 싼 거라서 인플레이션 영향을 좀 작게 받을 거단 말이죠. 그래서 원래라면 빼야 되는데 이제 재건축 호재, 재개발 호재가 있다 이러면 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센텀 3환까지 받고 센텀 리슈빌이 지금 또 좀 괜찮습니다. 갭 투자 시에는 자, 센텀 리슈빌이 여기 르엘 리버파크 센텀이 들어오면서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이편한 세상 센텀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입지적으로는 이편한 세상이 조금 더 좋고 거의 비슷하지만 신축발로는 또 센텀 리슈빌이 좋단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개는 센텀 르엘의 호재를 받을 수 있고, 위에로는 저 왕자맨션 재건축의 호재를 딱 받을 수 있는 아파트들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들은 현재로서 이제 또 갭 투자하기에 가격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첫 번째 볼 거는 이제 센텀 리슈빌, 그 다음 이제 센텀 경동 린 해가지고, 자, 여기도 이제 우 2구역이 들어오면 물론 해운대 자이 대비 단점은 있는 아파트입니다. 센텀 여기 센텀 경동린이 여기 있는 아파트고 223세대에다가 8년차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뭐 브랜드도 1군 브랜드도 아니고요. 그런데 이제 장점으로는 여기가 해운대 자이가 올라가면 바로 옆에 막내 동생급으로 해서 같이 따라 올라갈 수 있는 입지단 말이죠. 그래서 과거에도 뒤늦게 오르면서 조금 후행했지만 가격이 높게 올라갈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우동의 가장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해운대구 우동의 가장 문제점이 신축 아파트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름 이제 준신축을 우리는 또 봐야 되는데 신축 아파트에 대한 희소 가치가 있는 게 또 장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6억대 아파트를 본다 하면 6억대에서 7억대 이래 본다 하면 센텀 경동리인 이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view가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일부는 광안대교 view 나오는 것도 잘 찾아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이구역이 이제 베뉴부가 분양하게 되면 가장 수혜를 받을 게 당연히 이제 해운대 자이, 그 다음에 동부 올림픽타운, 그 다음 삼호가든, 요런 아파트들이 조금 1차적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여기 센텀 삼환이라든지 여기 센텀 경동리인이라든지 마티안, 센텀 현대, 그 다음에 센텀 미신 이집이야 이런 게 중저가 가격으로 이제 또 수혜를 받을 거고요. 다음으로는 마리나 시리즈, 이 동부올림픽타운과 함께 같이 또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이구역이 들어오면 우동과 재송동까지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빨리 가서 이런 거를 보는 거는 아주 타이밍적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센텀 피오레는 4억대로 보기에는 또 센텀 피오레가 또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급지의 신축 아파트가 6억대 분양을 하고요. 급지가 중간급지 이하만 되더라도 약간 중간에 가까워도 8억대란 말이죠. 그러면 이럴 때는 차라리 기축 아파트 중에서 입지 좋은 데를 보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여기 입지 좋은 데라고 하면 이왕이면 해운대구 안에 들어가고 혹은 수영구 안에 들어가면 제일 좋고, 그 다음 이제 동래구 남구 안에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 인 해운대구에서 우선 4억대가 있다라는 것도 저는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4억대 아파트를 산다면 저기 하급지 조금 신축발이 남았다고 하급지를 가는 것보다는 구축이라도 해운대구에 들어가면서 위아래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호재가 있는 쪽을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센텀 피오레가 4억대로 해서 또 괜찮게 나오고요. 다음으로 삼호가든 이거는 이제 겹치니까 빼고, 동부올림픽타운도 지금 24평 6억대로 해서 괜찮고요. 그다음에 센텀 경동리인 이거 6억 2천으로 해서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도 할 거예요. 고대장님 하면서 센텀 경동리인이 6억 2천이고 동부올림픽타운이 6억 3천인데 두 중에서는 어떤 게 좋은 거예요 했을 때 투자라면 동부올림픽타운이 조금 더 좋고요. 그리고 장기 투자로 보면 동부올림픽타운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2년 정도의 단기 투자라면 이제 동부올림픽타운이 조금 더 좋은 겁니다. 그리고 입주까지 하면서 실거주 및 투자를 한다면 그래도 이제 신축발이 조금 있는 센텀 경동리인이 더 낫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해운대 비스타 동원 이렇게 나오죠. 이게 30평대 9억 하니까 나쁘지 않지 않나요? 지금 보면 부산 진구에 양정 롯데도 보면 9억대가 넘는데 그리고 대연동에 DIL도 9억대가 넘는데 차라리 해운대 비스타 동원 9억대 저는 좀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현재 사실 제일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여기 해운대 중동 라인에 주상복합들이 저는 좀 전반적으로 눌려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롯데캐슬 스타, 그 다음에 동원 비스타, 그 다음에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경동 리인뷰 2차, 뭐 해운대역 더원, 그 다음에 해운대 여기 쌍용더 플래티넘, 요렇게 이제 우리가 좀 눈여겨보시면 여기서 잘만 고르면 저평가된 거를 찾아보면 투자로 접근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이제 래미안 해운대. 래미안 해운대도 여기 오늘 이번 임장에 여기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중동 위주로 좀 보고 넘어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래미안 해운대도 보자. 여기도 이제 여기 재개발이 되다 보면 여기가 중동 5구역인가 그렇죠. 중동 5구역이 되면 여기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아파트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지금은 조금 눌려 있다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좀 올랐습니다. 7억대, 제가 추천 딱 바로 이때 기회입니다 할 때가 딱 7억대였는데 지금은 살짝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괜찮습니다. 왕자맨션도 재건축 아파트고, 그 다음에 센텀 두산 이브, 요거도 좀 좋아요. 자, 삼호가든 재건축이 되고 나면 요 아파트도 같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아파트고요. 우동의 신축이 작대 했잖아요. 그래서 뭐 12년 차긴 한데 요거까지도 이번에 한번 바람을 타지 않을까 싶어요. 과거에 11억대 아파트 중에서 과거에 11억 찍었던 아파트들이 지금 다 8억이 넘었거든요. 유일하게 7억대 남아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가 여기 센텀 두산위브입니다. 자, 다음 여기 요거까지. 그 다음에 여기 동백 제니스, 요거도 일부는 view가 막히는 단지도 있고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view가 좀 뚫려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을 겁니다. 특히나 바다 view가 나오는 것까지 좀 급매 잡을 수 있다면 저는 좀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여기 동백역 안쪽에 있는 걸 좀 좋아하는데 여기 동백 두산위브 더 제니스는 바로 조금만 걸어 내려오면 동백선도 가깝고 여기로 가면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도 가깝고 이쪽으로는 마린시티 인프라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약간 틈새 시장으로 좀 괜찮은 아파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머지는 제가 이 파일 나눠드리면 제가 금방 필터 했던 대로 좀 추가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주력해서 볼 곳이 재송동은 이미 이제 르엘이 들어오면서 조금 반영을 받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좀 덜 받은 여기 센텀 피오레 하고요, 리슈빌 이런 거 좀 집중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마린시티 라인 제니스 아이파크가 지금 좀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고, 이제 베뉴브가 들어오면 여기 요 라인들도 좀 한 차례 뜰 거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부산에서는 해운대역 기준으로 해서 여기 중동 라인들의 주상복합이 좀 눌려 있다. 요거를 포인트로 잡고 이제 임장을 같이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임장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